안녕하십니까, 죽림포유부동산입니다. 이번 물건은 여수 여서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 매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 면적이 백 평 규모의 이천십구 년에 완공된 사 층짜리 원룸 건물입니다. 농사를 할 수 있는 텃밭이 있고요. 엘리베이터가 있고요. 원룸 두 개, 투룸 일곱 개, 쓰리룸 두 개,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옥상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주인 세대만 이용이 가능합니다. 한재 로터리에 위치해 있고요. 네, 첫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이고요. 주방입니다. 네, 다용도실 및 보조 주방이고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에는 화장실이 하나 더 있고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은 남동향과 남서향으로 창이 나와 있습니다. 매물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매 금액 십삼억 구천만 원이고요. 여수시 여서동에 위치해 있습니다. 대지 면적 백 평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원룸 두 개, 투룸 일곱 개, 쓰리룸 두 개, 주인세대 하나, 도시가스고요. 난방은 계약 후 두 달 이내 입주 가능합니다. 용수는 상수도고요. 매물 특징은 이천십구 년식으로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일 층 텃밭 있고요. 엘리베이터 있고요. 총 보증금 이천이백만 원에 월세 약 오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옥상에 태양광 삼 킬로와트 있고요. 네, 지금까지 여수 여서동에 위치한 관리 잘된 원룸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관심 있는 고객분들은 죽림포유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